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남유다의 여호야김 왕을, 그 여호야김의 왕의 심판을 예언한 내용입니다. 어, 남유다의 역사에는 총 이십 명, 이십 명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리게 되는데요. 어, 오백팔십육 년 남유다의 이십 대 왕인, 어, 시드기야 왕 때 남왕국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서 멸망하게 됩니다. 그중 오늘 본문은 십팔 대 왕인 여호야김에 대한 심판의 경고입니다. 남유다의 멸망이 아주 임박한 시기인 것이죠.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유다의 마지막 사십 년간 예언자로 사역하고 조국의 멸망을 눈으로 직접 목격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받아서 전달했지만 눈앞에서 그 일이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며 예레미야는 눈물로 예레미 애가를 기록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부터 시작하십니다. 세상은 불법을 행한 자기 편을 감싸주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불법을 행하는 자들에게서 올바르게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아주 강하게 훈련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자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레미야는 사십 년 이상의 세월 동안 선지자로 활동하면서 많은 왕들에게 미움을 받았을 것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멸망한다고 예언하고 또 실제로 그렇게 예언한 결과대로 이루어지니 자기 나라가 멸망한다는데 좋아할 왕은 아무도 없었겠죠. 예레미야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동족에게 나라가 멸망한다는 소리를 하고 싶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 교회에 가장 필요한 성경은 어쩌면 예레미야서인지도 모릅니다. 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그 반대로 보면 그게 형통하게 되는 길인데 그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다 형통한 삶을 원하지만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어떻게 하는 것이 그 길인지를 알고 지킬 때 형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이 유다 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지만 우리에겐 형통하게 된 형통한 길에 대한 메시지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본문은 먼저 여호야김이 왜 심판을 받게 되었는지 그 죄악상을 밝힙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형통할 수 있는 길이 무엇인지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이십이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불의로 그 집을 세우며 부정하게 그 다락방을 지으며 자기의 이웃을 고용하고 그의 품삯을 주지 아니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가 이르기를 내가 나를 위하여 큰 집과 넓은 다락방을 지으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창문을 만들고 그것에 백향목으로 입히고 붉은 빛으로 칠하도다. 아멘. 여호야김은 우리가 지금 읽은 말씀처럼 아주 거대하고 웅장한 왕궁을 만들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력을 불의하게 사용해서 자기 이득을 챙기고 심지어 사람을 고용해서 일을 시켜놓고 품삯을 주지 않는 그런 악한 모습의 왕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호야김이 우리가 볼 때는 악한 왕이지만 어쨌든 하나님이 그를 왕으로 세우셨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뜻인 거죠. 하지만 왕이라는 자리에 여호야김이 올라갔을 때에는 자기를 그 자리까지 올려주신 하나님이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자기의 욕심과 왕의 권력을 사용하게 시작된 게 한 것입니다. 그것이 왕이 할 수 있는 일이죠. 권력을 사용하는 것, 그리고 자기의 어떻게 보면 욕망을 이룰 수 있는 것, 그것은 왕으로 할 수 있지만 그 왕이 그 어떻게 역할을 감당하느냐에 따라 선한 왕이 되기도 하고 악한 왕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여호야김은 하나님이 주신 그 힘을 불의로 사용한 왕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심판하신 것이고 다시 하나님은 올바르게 그 나라가 세워지기를 원한 것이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지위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일하고 계신 그 일터가 여러분에게 감사의 자리로 여겨지십니까? 아니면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위로 올라가기만 하려고 애를 쓰고 계십니까? 우리의 목적은 무작정 위로만 올라가려고 하고 또 재물을 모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물질과 사회에서의 지위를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사용해야 하는지 고민을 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각자 다른 환경과 삶을 허락하셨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살아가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는 그의 악행에 대한 고발이 이어지는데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러나 내 두 눈과 마음은 탐욕과 무죄한 피를 흘림과 압박과 포악을 행하려 할 뿐이니라. 누군가가 만약에 여러분에게 또한 저에게 이런 말을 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겠죠. 여호야김도 아마 그랬을 겁니다. 예레미야는 여호야김의 두 눈과 마음을 꿰뚫어 볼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진실, 진실된 말을 하고 있는지 거짓말을 하고 있는지는 그 사람의 두 눈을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죠. 우리는 항상 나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두 눈으로 먼저 보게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생각하게 됩니다. 긍정적인 걸 본다면 당연히 생각하는 것도 긍정적인 결과를 낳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늘 정직한 자세를 갖추시기 바랍니다. 결국 문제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행복의 가치를 다른 시선으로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결코 물질이 풍요롭다고 행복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을 다 이루었다고 행복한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최고의 인생의 가치는 하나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그냥 하나님 한 분으로만 만족할 수 있는 삶, 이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인 줄 믿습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우리가 그를 위하여 슬프다 내 형제여 슬프다 내 자매여 하며 통곡하여 아니할 것이며 그를 위하여 슬프다 주여 슬프다 그 영광이여 하며 통곡하지도 아니할 것이라. 그가 끌려 예루살렘 문 밖에 던져지고 나귀같이 매칭함을 당하리라. 아멘. 이제 여호, 여호야김에 대한 심판의 내용입니다. 여호야김을 보면 참 안타까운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에게는 정말 훌륭한 아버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는 남유다의 선한 왕들 중에서 거의 으뜸으로 뽑히는, 잘 알고 계시는 요시야의 왕입니다. 여호야김은 분명 어린 시절을 겪으면서 그 아버지의 행적들을 잘 관찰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야김의 시선은 온갖 불의와 불법으로 이어졌고 요시야와는 완전 반대로 정치를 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유다 백성들은 이미 여호야김에 대한 충성심도 없고 신뢰감도 없습니다. 여호야김이 백성들을 그렇게 관리하는데 어느 누가 그 왕을 따르겠습니까? 올바른 왕의 통치는 백성들을 악의 무리에서 살려내고 그들의 삶을 조금 더 윤택하게 되며 무엇보다 왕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는 것부터 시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을 본받을 좋은 롤모델이 있어야 합니다. 또 신앙의 멘토가 필요합니다. 여호야김의 좋은 롤모델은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스스로 그 배움을 거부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좋은 신앙의 멘토들을 만나시고 그들과 교제하면서 또 내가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조언도 받고 함께 기도하는 것도 기도하며 좋은 신앙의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꼭 그런 멘토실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지만 나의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내 문제에 대해 또 직접적으로 관여해 줄 때도 있지만 멘토로서의 신앙을 그 신앙의 지침도 해주는 그런 관계, 하나님은 그런 관계를 통해서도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멘토가 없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멘토가 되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멘토가 되실 줄 믿습니다. 그분은 멘토를 뛰어넘어서 완전하신 분인 줄 우리가 고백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호야김은 백성들의 무임노동을 통해서 화려한 궁전을 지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위한 일이 아닌 자기 자신의 위엄을 나타내기 위함이었으며 그의 타락한 왕의 지위로 인해 불의로 성전을 세우는 내용을 우리가 오늘 묵상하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정당하지 못하고 못하다는 생각하는 것이 만약 그런 일이 있다면 그 일에서 과감하게 손을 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일을 만드시는 그런 분이 아니시고 오히려 그 일을 막으시는 분이십니다. 이번 일은 괜찮을 거야. 뭐 이 정도는 어때? 이렇게 스스로 정당화시키지 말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직하다고 생각하시는 것만 오늘 실천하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맞는지 잘 구별이 되지 않으신다면 그것에 대해 충분히 기도하고 또 묵상하시고 그래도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 목사님을 찾아가서 또 상담해 보시고 요청하시고 그러면서 조금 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찾아가는 모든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불의와 불법으로 인해 결국 나라까지 멸망하게 한 여호야김의 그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이 시간 되돌아보았습니다. 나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합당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반드시 제거해 주시고 나 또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나의 신앙의 동역자와 함께 기도하고 중보하며 하나님의 뜻을 찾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그 귀한 만남 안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